아, 좋아요, 여러분들. GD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가? 아, 그런 이거구나. 오! 어? 비싸게 생긴 것 같은데? 느낌 있는데? 뽑겠습니다. 슛! 오케이! 뽑았습니다. 뽑았어요. 사실은 이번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성장형 스킨이 이거잖아요. 잉? Too Bad. 이제 지드래곤님의 약간 곡 중에 제목이 이제 Too Bad라는 곡이 있는데 거기 있는 거를 그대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잉? 최대가 아 이거구나. 10회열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자! 아! 오케이! 보자! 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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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 자, 어디서부터까지 이거? 자, 아래 거부터 할게요. 아래 거부터. 삭! 아! 좌측! 아! 우측! 아! 도면! 아, 그래, 도면, 도면 느낌 있다. 아! 아! 에! 그치, 그치. 아휴, 아휴, 아휴. 아추! 지드래곤 M24. Let's go! 가자! 오케이! 세노?
한 번 더!
아! 중복은 좀, 가자! 아! 가자! 아! 아! 제발! 아, 이게 안 되네. 어?
한 번 더!
예! 얼굴이라도 보자! 어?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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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둘!
한 번 더!
에! 제발! 하나, 둘!
한 번 더!
어! 두 개! 두 개! 마지막이야! 마지막이라고! 마지막이라고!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건 나의 사소한 복수요. 오, 보자. 오케이, 좋아요. 오, 야, 괜찮은데? 느낌 있는데? 그래도? 가까이서 보자고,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은 좀 잘 안 보여. 뭔 말인지 알죠? 가까이서 봐야 해. 이런, 야, 잠깐만, 왜, 야, 잠깐만, 이거 왜 머리가 왜 붕 떠있냐, 이거, 뭐, 야, 뭐야, 이거. 가발이야! <laughs> 머리 이거 왜 이럼, 이거. 옷을 그러면 한번 제대로 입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예. 야, 피스. 이거 뭐라 적혀있는 거야? 민들레? Peace -1이야. 아! -1이구나. 야, 옷이 다르니까는 좀 느낌 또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아하, 괜찮은디?
브레이크. 파도 어디 가서 울리질 않아. 당신 꿈 불타는 매용.